제 길을. 여보한테 동영상 찍다가 길을 반대로 와버렸지 뭐야. 다시 왔던 길을 좀 돌아가서 가야 합니다. 왠지 모르게 좀 피곤하다. 역시 잠은 자도 자도 피곤한 것 같아. 여보는 지금 이 시간에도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겠죠? 내가 지금 사회문화는 잘 보고 있나 몰라. 사회문화 그러면 숨마쿰 라우데, 그거 좀 좋은 책이에요. 네, 비싸게 주고 산 겁니다. 잘 보시길 바래요. 마더텅은 진짜 약간 여보한테 줄 때 약간 내가 한심하게 느껴지더라. 어떻게 진짜 단 한 번도 안 풀 수가 있지? 진짜 그거 살 때는 진짜 마음 먹고 아 이거 진짜 열심히 해야겠다 이러고 샀는데 뭐 결과는 좋지 않네요. <laughs> 그래서 육교를 건너고 버스 정류장이 어디 있지? 내가 안 보이는 건가? 신호를 <laughs> 버스를 놓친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. 반대편에 버스가 한 대 지나가거든요. 제 얘기를. 집 가서 할 일을 계획해 볼까요? 집에 가면 응, 그래. 대학교 과제를 먼저 들읍시다. 그리고 저녁에는 김규를 만나러 가야겠어요. 또 오늘 생일 아닙니까? 나 이제 버스 확인해 보러 갈게. 빠빠잉. 맞다. 아까 이 말 안 하고 동영상 껐어. 사랑해. <laughs> 빠빠잉.